다음에 주문을 외워보세요.
캘린더에 신입생 OT 일정 추가해주시고요. 감사의 손편지, RC 추천도서 독후감 공모전, 콜로키아 공모전까지 챙겨주시고요. 필수 특강 2번, 체육 수업 10번, 콜로키아 수업 12번, 봉사시간 10시간까지 업로드해주세요.
봤어.
봐, RC도 능력이야. RC를 respect. 연세대.
오늘 어디서 놀까? RC랑 야 놀자. 홀키랑 야 놀자.
RC랑 야 놀자. 홀키랑 야 놀자.
마스터 교수님 야 놀자.
마스터 교수님 야 놀자.
특강도 야 놀자. 봉사도 야 놀자.
특강도 야 놀자. 봉사도 야 놀자.
분반 모오오오오오임 야 놀자. 아레이랑 야 놀자.
분반 모오오오오오임 야 놀자. 아레이랑 야 놀자.
오늘 어디서 놀까? RC랑 야 놀자. 홀키랑 야 놀자. 마스터 교수님 야 놀자. 특강도 야 놀자. 봉사도 야 놀자. 분반 모오오오오오임 야 놀자. 아레이랑 야 놀자.
올해 입학 목표도 연세대 인싸되는 거야? 야, 대학생활 마음고생하고 억지로 각 잡고 힘들게 적응하지 말랬지. RA, 마스터 교수. 집중해서 딱 일주일만. 너무 어렵게 되려고 하지 마. 마음으로 느끼고 입으로 따라해. 애들 말 배우듯이. 반복, 또 반복. 많은 고민들을 RA와 상담하면서 나도 모르게 인싸가 툭툭. 처음엔 설마 했지. 지금은 I'm fine, thank you만 하던 아싸들이 이젠 장학금까지 받아가면서 핵심 인재가 툭. 인싸가 진짜로 되니까 단번에 만족도 1위. 그게 연세대 RC 프로그램이야. 연세인 언제까지 아싸만 할래? 너도 진짜 대학생활에 필요한 조언만 받아. 너가 포기하지 않으면 RA도 너를 포기하지 않아. 야, 너도 인싸 될 수 있어. Just do it.